안녕하세요. 준쌤 영어입니다. 2022년 고1 11월 모의고사고요. 오늘은 34번 빈칸, 마지막 빈칸 볼 건데 제일 선지가 길고 어렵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선지가 또 마지막 문장 가까이 오고 있는데요. 빈칸 문장 먼저 읽어보고 그 다음에 선지 읽고 토픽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자, 한번 빈칸 문장 먼저. 던과 등장인물 같은데 다른 생태학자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걸 암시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안하는 게 있고요. suggest는 암시하고 시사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시사한다, 나타낸다, find랑도 동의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과거 시제로 found. 뭘 암시했냐면 that절을. 자, as가 지금 자, 뭔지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볼게요. Become developed. 자, 접속사입니다. 문장 이끌잖아요. 자, 그래서 쉼표 3번 종속절, 주절 나눠줬을 때 더 more urban, 더 그 현대화가 되고 더 발달이 됨에 따라 planet becomes니까 어떤 그 행성이 우리 지구 말하는 거잖아요. 지구가 더 인류 말하는 걸 수도 있고 인류가 더 발달하고 더 현대화됨에 따라 더 많은 종들은 빈칸할 거다. 인류 발달함에 따라 종들은 우리 인류를 포함해서 인간들과 동식물들, 다른 생물들 포함한 종들은 빈칸할 거다. 이어서 좀 볼까요? Over a long enough time period, 충분히 긴 시간 이후에 실내에 사는 것은 drive our evolution to, 우리의 진화를 이끌어낸다. 실내에 사는 게 지금 키워드로 등장했습니다. 자, 인류가 발달하면은 종들이 실내살이에서 혁신을 이끌어낸대요. 실내살이 혁신. 그대로 한번 써봤습니다. 아마도 내 my indoor sea self까지가 이제 지금 주어고 represent가 동사인데 뭘 대표할 수 있냐면 future of humanity, 이 미래의 인류를 대변할 수 있다라는 거야. My indoor self는 나의 이러한 그 실내에 머무는 뭐 소위 말해서 내향형 자기 자신 이 정도로 이제 해석할 수도 있고 집돌이 집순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죠. 이런 나의 성향은 미래의 인류를 대변합니다. 할 수도 있겠다. 자, 실내살이를 혁신할 것이다. 더 발달할 것이다. 실내에서 더 잘 살아남을 것이다. 선지 볼게요.
만들어냅니다. 화학 작용 뭐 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Chemicals to protect 표시. Become extinct 멸종합니다. With the destroyed habitats 서식지가 사라진 채로 멸종. Evolve the traits 특성을 발달시켜. They need to thrive indoors 실내에서 살아남는 거예요. 생존, survive인데 이걸 할 필요가 있는 특성을 발달시키는 거예요. 답 3번이네요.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 실내살이의 혁신, 생존, 살아남는 내용이네요. Compete with outside organism 먹이를 찾아 나서기 위해서 바깥에 있는 유기체들과 싸워 나가는 겁니다. 먹이, 경쟁. Outside. Break the boundaries. 경계를 무너뜨려요. 뭐 사이에서? 전치사입니다. 야생과 인류 사이에서 이 경계선을 무너뜨려. 자, 첫 번째 문장 쭉 내려와 보죠. 우리의 집들은 단순히 한 가지 생태계만이 아니다. They're unique ones. 독특한 것들이고 뭐 하는? 자, hosting, 주최하고 초대하는 겁니다. 종들을. That are adapted to, 적응한 종들. 실내 환경에. 그리고 또 pushing evolution in push A into B, in B. A를 B로 밀어붙이는 거죠. 혁신을 새로운 방향성으로 밀어붙이게 하는. 그러니까 새롭게 이제 혁신을 하도록 하는 존재가 바로 실내의 우리의 집이다. 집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제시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굉장히 우리의 미래 삶의 혁신을 가져다 준다라고까지 한번 주제를 드러냈고요. 실내 microbes, 뭐 미생물, 곤충, 그리고 쥐들 발전시켰어요. 능력을 뭐 하는? Survive our chemical attacks, 화학적인 공격에 살아남는 공격들. 자, 뭐 하면서? 향상시키면서 resistance, 저항성인데 antibiotic 뭐 이런 것들, 뭐 박테리아 같은 독성의 물질들을 얘기하고 있는 이거에 대한 저항성을 발달시키면서 네, 발달해왔다는 게 지금 포인트입니다. 실내에 사는 종들 있죠. 생존 능력이 성장한 겁니다. 월등히 향상됐어요. 왜냐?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이런 그 독성 물질, 또 뭐 쥐라고 예를 든다면 쥐덫도 될 수 있잖아요. 독일 바퀴벌레는 예시를 이렇게 들어주는데, 자, 일단 우리 예시가 벌써 우리 첫 2번 문장부터 본론 들어갔죠? 또 한 가지 예시. 뭐로 알려져 있다? Have developed 개발 발달시켜 온 걸로 알려져 있다. Distaste for glucose Distaste는 혐오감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요. Glucose는 뭐냐면 commonly used, 뭐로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미끼로서, 덫이죠, 덫. 바퀴벌레 덫으로서, 미끼로서 사용이 되는 포도당입니다. 포도당에 대한 혐오감으로 발달이 됐다라고 알려져 있대요, 바퀴벌레들은. 또 이제 몇 개의 실내 곤충들 which have fewer opportunities, 기회가 거의 없는 실내 곤충들 feed than their outdoor, 누구보다? counterparts, 야외의 그 개체들보다 실내에서 먹을 거리가 좀 기회가 적은 그런 실내 곤충들은, 자, which절 닫아주고 insects 꾸며줬을 때 seem이 동사입니다. seem to have가 동사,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 여기 좀 지워보고요. Have developed까지가 동사네요. 발달시켜 온 것처럼 보입니다. 능력을. 어떤 능력? Survive, 생존하는 능력을. 언제? When food is limited. 자, 접속사 절인 건데 먹을 거리가 떨어졌을 때 혹은 제한되어 있을 때에서도 생존하는 능력을 발달시켜 온 것처럼 보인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생존 능력을, 실내에서 생존하는 능력을 키워왔다라고 설명을 예시를 들어서 잘 하고 있죠. Suggest 부분은 또 이제 어떤 그 결과를 얘기해주는 부분이니까 결론 부분에 해당을 했었겠네요, 5번 문장부터는. 그래서 마지막 결론 부분은 뭐였냐? 우리가 방금 정리했던, 초반에 정리했던 인류가 발달함에 따라서 종들은 실내에서 생존하는 능력을 더 향상을 시켜온다. 그게 바로 종의 혁신으로서 이루어지는 것들이다 라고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답은 3번.